안녕하세요. 오늘 분석 대상은 나스닥 상장 리브 AI, ticker RZLV입니다. 이 종목의 최근 상승 동력은 실적 검증입니다. 연간 매출 426% 증가로 약 5배 성장, 7천만 달러 돌파하며 1억 달러 달성 기대감이 형성되었습니다. AI robotics 테마주 중 실적 기반 상승으로 차별화되며 매출 급증이 주가 지속 가능성을 뒷받침합니다. 이는 비전만 앞선 종목들과 구분되는 핵심 호재입니다. 차트 패턴을 확인하십시오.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 단계입니다. 왼쪽 어깨 머리통, 오른쪽 어깨 형성 후 넥라인 돌파 시 본격 대세 상승 전환 신호입니다. 일봉 기준 6월, 10월, 12월까지 거래대금 동반 강한 매집 확인되며 5월, 12월 7개월간 토탈 볼륨이 강력 지지라인으로 작용합니다. 가격적으로 1.7에서 2달러 구간이 핵심 지지선입니다. 실적 발표 후 새벽 시간대 이 구간 단기 돌파 예상되며 돌파 실패 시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하십시오. 지지선 전략입니다. 과거 나스닥 300% 폭등 사례 참고 시 2중, 3중, 4중, 5중 바닥 형성 과정에서 2달러 부근 미친 듯이 매수 비중 확대가 적절합니다. 실적 전고 믿고 저점 베팅, 분할 매수로 물량 확보하세요. 현재 시점 단기 저항 매물대는 3.7달러입니다. 과거 폭등 후 이탈, 윗꼬리 형성 구간으로 반등 시 강력 저항 작용 확인됩니다. 목표가 분석입니다. 3.7달러 박스권 돌파 시 2차 저항 5달러, 3차 저항은 매도 유동성 벽 형성 구간인 7.5달러입니다. 피보나치 확장 비율 기준 1차 3.7달러, 2차 5달러, 3차 7.5달러로 설정하십시오. 저점부터 50에서 300% 이상 폭등 여력 충분하며 연말 실적 모멘텀으로 추가 상방 가능성 큽니다. 리스크 관리 지침입니다. 실적 호재에도 거래량 감소 시 음봉 연속 패턴 주의, 포트폴리오 비중 5에서 7% 제한, 20에서 30% 수익 시 부분 매도 원칙 준수하세요. 프리마켓 갭 상승 후 조정 시 1.7달러 하방 이탈, 손절 기준 대응 필수입니다. AI 섹터 변동성 고려에 기계적 타점 준수가 핵심입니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지원을 원하시면 화면 상단 번호 010-4639-4820으로 RZLV 구독 인증 문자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한정 무료 공유로 고가 매도, 저점 매수 전략 상세 안내드립니다. RZLV는 실적 검증된 AI 성장주로서 단기 트레이딩과 중기 투자 모두 적합합니다. 제시 타점과 목표가 기준 체계적 매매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매매 원칙 요약, 지지선 1.7에서 2달러 적극 매수, 3.7달러 저항 돌파 확인 후 추격, 5에서 7.5달러 구간 수익 실현, 호재 지속 여부는 분기 실적과 후속 계약 공시 모니터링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최신 분석 업데이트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